저는 솔직히 우리 그 국내에서 비인기 종목을 뭐 아까 관중들 이야기했지만 뭐 체조도 마찬가지입니다. 솔직히 그 체조 관계자, 그다음에 가족 빼면은 한 이 정도 될 겁니다. 이 정도. 그리고 뭐 국내에 조금 이게 그나마 TV 나오면 좀 나오는데 그렇지 않으면 한 이 정도. 그 이제 동네 그 아저씨들, 할아버지들, 할머니들 뭐 나와서 구경할 정도로 우리 체조가 솔직히 많이 열악합니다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워낙 국제대회를 많이 뛰다 보니까 그 가까운 뭐 중국이나 일본 같은데 그 관중들이 많을 때 너무 부럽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진짜로. 그리고 흥이 안 나요. 국내 대회를 뛰면. 제가 제일 그 관중이 많을 때 뛴 게 그 45,000명 관중들 앞에서 이제 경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게 96년도에 애틀란타 올림픽입니다. 다른 종목은 뭐 구기 종목이나 그 다음에 투기 종목 같은 경우는 결승전을 하게 되면 두 사람이 올라가잖아요. 근데 체조는 결승전을 하면 한 사람만 올라가서 경기를 합니다. 그래서 그 45,000명이라는 그 관중들이 그 선수만 봅니다. 다른 경기가 없기 때문에. 그러면 그걸 생각을 하고 국제대회를 뛰면은 뛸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 국제대회에 뛰는 선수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도마를 뛰는데 여자 선수입니다. 도마를 뛰는데 갑자기 발판을 발잡고 옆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경기 끝나고 물어서 왜 그래 왜 옆으로 나오냐. 너무 긴장해가지고 발판하고 도마가 안 보이더래요. 너무 긴장을 해서. 그러니까 국내 대회 때는 한 이 정도 관중만 있다가 뛰다 보니까 뭐 보통 뭐 아시안게임이랑 국제대회 뛰면은 그냥 적어도 한 몇천 명이 와서 구경을 합니다. 특히 뭐 중국 같은 데 가면 깽가리치고 난리가 납니다. 그런 데서는 솔직히 경기를 못합니다. 그 정도의 그 인기를 가지고 있는 스포츠들이 많은데 솔직히 우리나라에서만은 그렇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하고 이렇게 그 조금 비교를 해보면 중국은 체조를 전문적으로 알리는 학교가 1,000개가 넘습니다. 클럽 빼고. 그래서 국가대표 선발전을 하면 한 달이 걸려요. 중국은. 우리나라는 2시간이면 다 끝납니다. 2시간이면. 그러니까 우리나라 실업팀부터 초등학교까지 선수 등록이 돼 있는 게 600명 조금 넘습니다.
그런데 중국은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체조에서 따는 게 많이 갖고 가면 2개 정도. 우리나라는 지금 뭐 양학선 선수가 뛰니까 1개 정도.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상당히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. 보여줍니다. 만약에 우리나라가 중국같이 만약에 그런 인프라가 잘 돼 있다면 아마 남자 체조에서 6종목 다 거의 금메달 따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항상 대단하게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이제 저는 KBS 해설위원으로서 올림픽, 아시안게임 이렇게 출전을 하고 이렇게 해설을 하면 뭐 영어는 잘 못하지만 그 외신 기자들이 한국은 항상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옆에 임오경 선수도 있지만 어떻게 저런 아줌마들이 경기를 하냐. 아니 뭐 우러러 봅니다. 뭐 다른 유럽 같은 데는 진짜 젊은 그 선수들이 와서 경기를 하고 있는데, <laughs> 그래서 저는 지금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라 진짜 대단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그렇게 보여서.
네, 진짜로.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런 인프라만 돼 있다면 이런 세계적으로 스포츠에서 상당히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 정신력이라든지 저력을 분명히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각 단체 회장을 좀 모시기가 너무 힘듭니다. 솔직히. 그러니까 인기 있는 종목들은 회장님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각 기업에서 회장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러나 그렇지 않는 종목 같은 경우는 회장님을 섭외하는데 너무 힘이 듭니다. 솔직히. 뭐 저희 체조 같은 경우는 그 포스코에서 맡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포스코 그 회장이 맡는 게 아니라 그 밑에 계시는 사장님이 회장으로 이제 자동직으로 솔직히 옵니다. 그런데 지원은 거의 없, 뭐 다른 그 인기 종목에 진짜 한 100분의 1도 안 됩니다. 이렇게 그 데이터가 한번 나왔습니다. 각 단체별로 각 그 회장이 내는 그 돈을 이게 했는데 저희가 거의 뭐 끝에서 이렇게 체조가 있더라고요. 근데 옛날에 그 88 올림픽 전에는 어떤 게 있었냐면 협회장을 하게 되면 그 협회장을 하게 되면 그 기업에서 지원을 하잖아요. 10억이라는 돈을 지원을 했으면 그 10억이라는 돈을 세금을 깎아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로 협회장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은 지원을 합니다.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.
진짜예요?
네. 그렇기 때문에 협회장을 안 하려고 합니다. 자기 돈 내놓고 협회장을. 그리고 각 기업에서도 그냥 기업에서 돈을 내놓고 그만큼 혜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씁니다.
그래서 지금은 기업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그냥 자기가 협회장에 있으면서 관여를 안 합니다. 뭐 대통령하고 식사하고 악수 한번 잡아보는 게 땡이다. 진짜입니다. 그래서 협회장 모시기가 진짜 힘듭니다. 뭐 지금 여기 있는 뭐 협회장에 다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없는 단체도 많습니다. 전무이사가 혼자서 꾸려가는 그런 협회도 많습니다. 그게 만약에 다시 부활이 된다면 아마 우리 엘리트 스포츠가 많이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